국민 MC 송해가 8일 오전 세상을 떠난 가운데 고인과 깊은 인연을 지닌 남자 가수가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KBS 전국노래자랑을 통해 트로트 가수의 길로 조금씩 다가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찬원은 2008년 전국노래자랑 대구 중구 편의 13세의 나이로 첫 참가로 우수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이후 그해 연말 결선 방송에 또 출연해 인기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어 시간이 흘러 고등학교 2학년이던 2013년 대구 서구 편에 다시 출연, 진또배기 곡으로 인기상을 거머쥐었습니다. 이찬원은 여기서 끝을 내지 않고 TV조선 미스터트롯 참가 전인 2019년 경북 상주시 편에 또 참가해 미운 사내 곡으로 결국 최우수상까지 석권했습니다. 이를 횟수로 환산하면 그는 공식적으로 데뷔 전 일반인 신분으로 무려 4번이나 전국노래자랑에 참여한 셈입니다. 이후 이찬원은 2020년 TV조선 미스터트롯에 참가해 준수한 실력으로 제1대 미스터트롯 미에 선정됐습니다. 이찬원은 KBS 이 불후의 명곡에 출연했을 당시 송해 선생님에게 잘 컸다 이 한마디만 듣고 싶다고 말해 모두를 뭉클하게 했습니다. 한편 송해는 8일 오전 자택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송해는 1927년 황해도 재령에서 태어났으며 해주예술대학교에서 성악을 공부했습니다. 1955년 창공악극단으로 데뷔 이후 다양한 활동을 이어오다 1988년 KBS 전국노래자랑과 운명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이후 2022년까지 34년 동안 전국노래자랑 MC로 활약했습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